안녕하세요. 다모아 분양 TV입니다. 오늘은 신축 아파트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주택청약 가입은 필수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일정 기간 동안 가입을 하고 자격 조건을 갖추게 되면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을 통해 특별공급, 청약 1순위, 2순위 일정에 맞춰 주택청약을 신청하게 되는데요. 주택청약 신청 후 당첨자로 선정이 되었다가 부적격 사유로 당첨 취소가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때는 청약통장 부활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청약통장 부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주택청약 신청 시 해당 지역, 기타 지역, 무주택기간, 청약통장 가입기간, 그리고 부양가족 수를 체크하게 됩니다. 보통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부적격으로 판정되는 항목은 무주택기간과 부양가족수, 간혹 해당 지역, 기타 지역을 잘못 체크한 경우도 속하고 있는데요. 이때 내가 가점 항목 점수를 잘못 체크하여 가점제로 당첨자 선정이 되었다면 무조건 부적격으로 입주자 선정에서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제외가 되는 것은 아닌데요. 내가 잘못 체크한 항목의 점수를 실제 서류상 점수를 뺀 다음 내 순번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보다 낮지가 않은 경우는 부적격으로 판정되지 않습니다. 만약 잘못 체크한 항목이 가점을 제외한 부분이 나보다 다음 순번에 있는 사람보다 내가 낮아지게 되면은 다 부적격으로 판정이 되는 것이죠. 이때는 청약통장 부활이 가능합니다. 해당 견본주택에 필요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기본적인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통장사본, 신분증 등이 필요한데요. 그래도 미리 필요 서류를 해당 견본주택에 확인을 하시고 직접 가셔서 청약통장 부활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아파트 분양하는 공급 주체에서 기간 내에 접수를 하라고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웬만하면 기간 내에 가서 직접 하시는 게 좋고요. 청약통장 부활 신청을 했다고 즉시 사용이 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부적격 판정 이후 바로 해두시는 게 좋은데요. 청약통장이 부활되어서 다른 아파트 단지에 청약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청약통장이 부활이 되었다고 해서 부적격으로 당첨 취소일 경우 일정 기간 동안은 청약통장을 사용이 금지되고 있는데요. 재당첨 제한 기간은 지구 및 지역에 따라 차이가 나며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구는 당첨일로부터 1년, 비규제 지역은 6개월, 청약 위축 지역은 3개월 동안 청약통장 사용이 금지되고 있으니 참고해 두시면 되시고요. 문제는 청약통장 부활이 안 되는 경우겠죠. 청약홈을 보면서 그 청약 경쟁률을 살펴보면서 설명드릴 텐데요. 바로 청약 1순위, 2순위 접수를 완료한 단지의 경쟁률을 보면 지금 현재 보시는 곳은 1순위, 2순위까지 모두 미달인 상황입니다. 이런 단지의 경우에는 청약 신청 시 내가 가점 항목을 잘못 입력해서 청약통장 부활을 요청하신다면 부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 의사가 없으시다면 바로 청약통장을 해지하시고 재가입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당첨자로 선정이 된 이후 청약통장을 기쁜 마음에 바로 해지하신 분들입니다. 바로 해지를 하시게 되시면은요, 통장이 사라졌기 때문에 통장 부활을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류 접수를 하신 다음에 서류 검수 이후 부적격이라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청약통장을 살려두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약통장 부활 그리고 청약통장 부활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정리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청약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모아 분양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